어, 또 서울대를 또 졸업한 간단하게 약력, 예, 간단하게 약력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약력. 음.
현, 현재 나이 서른 살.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네, 이제 대치 대치분당에서 네, 강사로 과학 강사로 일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뭐 키 백칠십팔.
빠른이기 때문에. 오, 호호. 오, 네네네. 음.
당신 몇이라고 했어요, 여기다가?
오, 제가 백구십사라고 했는데 저, 저보다 작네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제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작은 것 같은데요.
음, 어.
백칠십팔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네, 뭐 약간 이제 그 좀 약간 좀, 음, 원래 과장해도 되니까 어, 뭐 한 일 년 소득 정도는 뭐 연봉이 어느 정도 좀 넉넉하게.
음, 그러니까
음.
넉넉하게는 새우요?
<laughs> 아, 됐어, 됐어.
<laughs> 그러니까 세전으로 가면은 아, 네, 음, 그럼요.
야, 그 정도면 됐어. 어. 야, 세전 세우면 됐죠.
어, 너 근데 저, 저 여기서 말을 잘못하면 또 안 돼요.
어, 그치, 그, 그럼, 그럼, 그럼.
네, 제가 또 이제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예, 말을 잘못했다가 네, 들, 들어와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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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제가, 제가 바로 멈췄습니다. 세전세우 하는 거 진짜, 어, 어, 그치, 그치.
들어와요. 네.
왜냐면 또 이 친구가 또 어마어마해요. 아무튼 이제 그, 정말 그 서울대학교,
열심히 살았죠.
음, 근데 진짜 솔직하게 저는 얘가 서울대학교 들어갈 줄 몰랐거든요.
죄송, 죄송, 죄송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서울대학교 이제 그 화학교육과 그 대학원을 들어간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시험도 막 봐야 되고 막 뭐 해야 된다며, 그치?
죄송해요. 네.
뭐를 해야 돼?
네, 면접, 면접 보고 이제 텝스 따야 되고, 네, 텝스 따야 되고 시험 보고 뭐 이런 식으로.
막 면접도 해야 되고. 음. 텝스? 어. 어, 와. 근데 그걸 다 해가지고 통과해서 들어간 거 아니야?
네, 가서 적응을 부적응으로 <laughs> 부적응해가지고 네, 사람이 살던 대로 살아야 되는 거죠.
와. <laughs> 어, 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또 그 정말 근데 저랑은 좀 그 연애관이라기보다는 이제 이성관, 이제 이, 외적인 이제 이성관이 좀 달라요.
음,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그냥 꽂히는 사람인데 약간 어 개웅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약간 귀염귀염하고 약간 오밀조밀한 스타일을 좋아해. 어, 약간 강아지상, 약간 어, 약간 치와와상?
강아지상이라고 하죠, 저희가. 음,
자, 그럼 강아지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치우라. <laughs> 좋습니다.
네.
어,
<laughs> 예, 아니, 아니, 아니. 이상형 월드컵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연예인, 여자 아이돌로 할까요?
네, 그래요.
여자 배우!
어, 아이돌이요.
여자 아이돌 좋습니다.
네, 아이돌 좋습니다.
자, 여자 아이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일단 봐야지. 어떤 스타일인지 좀 봐야지.
그렇죠, 그럼요. 아,
어, 좋습니다. 일단 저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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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야.
어, 좀 당신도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너나 잘하고, 너나 잘하고 있네, 진짜. 너나 잘하고 있네요, 되게.
어, 나도 모르게 저는 해버렸네.
어, 어, 그래요.
기다려보세요. 어, 좀 이쪽으로 오세요. 음, 어, 없어요?
전 없어요. 네, 여기 기권.
미친놈아, 골라야 돼.
알았어요, 네.
아, 아니 골라야 된다고.
잠깐만, 어, 베리, 아, 네.
어, 이, 중, 이 중에 하나 고르라고. <laughs> 저는 없어요. 네.
전혀, 전혀, 어, 제가 감히 저분들이랑 아니면 제가 감히 저분들이랑 아, 기권 없어요?
아니, 아, <laughs> 어, 어, 한 명을 골라야 돼. 이제 삼십이 강이야.
아, 저 베리고 서울 서울 서, 서율양.
아, 서율님, 어, 서율님, 좋습니다.
네, 베리고 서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로시, 그리고 드림노트의 미소, 로, 로시, 네, 로시님, <laughs> 로시분.
어, 네, 로시 로시분 로시님, 네, 로시님, 로시분, 네.
자, 그리고 우리 제니, 그리고, 어, 밴디트의 정훈님.
저 제니가 그 제가 아는 그 제니인가요? 그 블랙핑크님.
그거는 모르겠네요.
그, 아, <laughs> 어, 모르겠네요.
예, 맞아, 얘들아? 어, 어, 근데 아무튼 둘 중에 이제 그 사진으로 봐서 이제 그 하는 거죠.
그래요.
네.
벤, 벤, 벤니트 정우님.
을 선택한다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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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벤니트 정우님을.
네, 네. 진짜 확고하다니까. 자, 드림캐쳐 다미님.
예쁘다. 자, 드림캐쳐 다미님. <laughs> 네, 드림캐쳐 똑같 맞죠?
<laughs>
뭔지 뭔 느낌 알겠죠? 오케이. 여자 아이돌 수진님.
네네네네.
네, 네, 바로 바로 바로. 예.
<laughs> 어, 빠르다.
네, 바로죠.
빠르다. 어, 어, 임나영님, 이바다님.
아,
어, 임나영님.
땡글땡글 동글동글 그런 거 좋아하니까.
네네네네네. 어, 와, 아무것도 모르겠다. <laughs> 저만 그런가요?
<laughs> 어,
라고. 어, 트와이스 사나님, 어, 비비님.
트와이스 사나님. 네, 에이, 저거는 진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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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님, 유채님.
어쩔 수 없죠. 아, 음, 혹시 다른 사진 <laughs> 전신 전신을 볼 순 없어요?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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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전신이나 아니면은 그녀의 목소리도 못 들어요. 저. 아, 소개팅이 뭐 이래?
없어, 임마, 이 자식아. 일단은, 일단은, 어.
소개팅이 뭐 어떻게 뭐 너랑 나랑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어 노래 네.
아, <laughs> 아니야, 일단, 어. 그니까 바로 골라야 돼. 원래 그 카카오톡도 딱 한다밖에 사진 없는 거 있잖아.
아, 아 그래요?
음, 음.
네이처 유채님.
어, 유채님.
네. 아니 목소리도 못.
<laughs> 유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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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자, 유주님, 송하영님.
목소리가 네. 아, 송하영님. 그쵸 있죠.
어, 그래, 확실히 있다니까요.
아, 어.
야, 얘의 스타일이 있어. 예, 유리님, 현주님.
현주님.
예, 현주님.
네, 현주님.
어. 장재인님, 어, 수정님.
기권 없죠? <laughs> 아, 이것도
<laughs> 아니, 아니, 뭐 기권을, 아까 뭔가 약간 둘 다 고르고 싶다 이거야?
아니요.
아, 어, 그러니까 너 스타일에서, 어, 너무 너, 너, 어, 어, 그래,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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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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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쁘신데 너무 예쁘셔서 장재인님.
장재인님, 좋습니다.
네, 장재인님. 네, 장재인님.
자, <laughs> 자, 근데 진짜 얘 지금, 아니, 야, 너 지금 좀 행복하지?
아, 아 진지해.
아니, 나 좀 행복, 얘 좀 행복해, 지금.
아, 좀 진지해. 어, 되게 되게 왕된 느낌이에요.
어, 자, 보세요. 자, 조이님, 아까 루다님.
어,
크, 어렵다.
아, 아, 좀 애매. <laughs> 매력 어필 시간 이렇게 하세요. 저 되게 댄스 어필 막 그런 있잖아요.
<laughs>
옛날 강호동의 천생연분 있으면은 어, 댄스 댄스 무대 이렇게 한번 보고 싶.
어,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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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맞지. 자, 어, 자, 조이님, <laughs> 루다님.
네, 노래나 <laughs> 네, 어, 레 레드벨벳 조이님.
자, 한번 골라보세요, 얼른. 어. 네, 조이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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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예리님, 박보람님.
와,
<laughs>
왜, 왜, 아까, 아까, 아까 나오셨어야 되는데, 네, 예리님.
어, 맞지, 맞지, 맞지. 아, 예리님.
예리님, 예리님.
어, 약간, 그냥 레드벨벳 팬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죠?
빨간 맛, 네.
자, 백아연님, 은지님. 음.
아, 이거 애매하네요.
가? 음.
은지님. 네, 은지님.
은지님, 어, 좋습니다.
네.
은지님. 자, 진희님, 보라님.
아, 보라님.
<laughs> 역시.
<laughs> 네, 보라, 그쵸. 어, 그쵸.
그러니까 얘만의, 얘만의, 어, 얘만의 스타일이 있어.
센 걸 싫어해.
그냥 딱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세정님, 하늘님.
센 걸 싫어해. 이야, 어렵네요.
네네.
세정님.
네, 세정님.
네, 세정님.
좋습니다. 아, 우리 피티피티 들어가대요. 자, 이제 슬슬 나옵니다.
와, 왔다.
송하영님, 세정님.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얘 스타일은 약간 이런, 어, 이런, 이런 스타일 좋아해, 얘가.
전 송하영이요. 송하영님. 네, 예.
어, 그냥 이런 거. 자, 보라님, 사나님.
아.
아. <laughs> 아, 그래.
<laughs>
아.
아, 저 이거 애매. 둘이 가위바위보 시킬 수도 없고 <laughs> 가위바위보 시키면은 어, 어, 그렇게 가세요 하는데 보라님, 보라님, 어, 보라님, 동글동글.
<laughs> 어. 아, 보라님, 와! 사나가 진다고요?
네, 보라님 저는. 음.
미쳤다. 그래요. 은지님, 다미님.
다미님 바로 이렇게 들어오셔야죠.
어, 진짜?
네, 좀 동글동글하니까.
어, 어, 그러니까.
네, 네이처 유채님.
유채, <laughs> 어.
<laughs> 네, 아, 네. 어, 저분은 약간 좀 파리 생제르맹 정도야 <laughs> 되게 센데요.
어, 좀 센데, 근데 얼굴이, 어, 어. <laughs> 어, 재밌네요.
어, 아, 이거 예리님. 네, 예리님 오고, 어, 조이님이죠.
예리님, 음, 조이님, 장재인님, 조이님, 네.
그렇죠. 당이 딱, 딱 있죠, 있죠, 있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탁, 좋습니다. 자, 나영님, 정훈님.
나영님.
어, 좋습니다.
네, 나영님. 네.
아주 땡글땡글한 걸 좋아하시네요. 자, 얼굴형이.
와.
자, 현주님, 로시님.
아, 저분 로시님. 어, 저, 어, 네, 로시님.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팔 강입니다.
네. 네.
자, 송하영님, 다미님.
가봅시다. 송하영님이요.
네.
와, 또 이거.
어, 좋습니다. 자, 보라님, 유채님.
네, 네이처 유채님.
네, 유채님. 음.
음, 그렇죠.
자, 예린님, 나영님.
네, 예리님.
네, 너 레드벨벳 좋아하냐?
아, 아, 좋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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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어, 자, 로시님, 조이님.
저 로시님이요.
아, 오.
네, 약간
어, 약간 그냥 약간 이제 여러분들 약간 유니크해요.
음,
아주 아주 유니크한 스타일을 좋아해. 아무튼 약간 어, 약간 약간 이제 그 사람 그 뭐 미인을 찾는 게 아니야.
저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저런 스타일.
그냥 얘는 얘 스타일이 있어. 항상 보면.
음. <laughs> 근데 행복하다.
어. <laughs> 자, 이제 사 강입니다.
<laughs> 아, 사 강이요.
자, 하영님, 예린님.
이쯤 되면 그녀 목소리 약간 유튜브에서 한, 한 소절이라도 제발, 제발 한, 한 소절.
아. <laughs> 아, 맞지, 맞지. 맞지, 그거, 그거 들어야지. 맞지, 맞지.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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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음, 목소리라도 자기소개나 아니면, 네, 아니면 뭐 장래희망 뭐 이런 거 나오고 <laughs> 장래희망 나온 거.
어, 어, 그치, 그치. 맞지, 맞지. 그, 프로, 어, 어, <laughs> 어, 그녀 목소리 들어. 한 번씩 들어봐야죠.
네.
왜냐면, 어, 또, 송하영님, 프로미스나인.
네. 네. 프로미스 나인. 음.
어, 송하영님.
와, 야.
어, 직캠 살짝 보자, 직캠.
아, 네.
어, 이건 직캠 봐야 되겠다, 직캠. 음.
직캠. 음. 어, 아주, 어이구, 어이구, 어휴, 그래요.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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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옳지. 어, <laughs> 아니, 아니, 이십 초, 이십 초. 좀, 좀 가까, 좀 가깝게, 좀 가깝게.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원, 투, 쓰리, 포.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자, 어, 자, 그래, 됐어요, 됐어요. 어, 소리가 조금 컸어요.
찾아대요. 네.
어, 초, 초, 초 늘리, 아, 죄송합니다. 그, 예리님, 음, 레드벨벳 예리님.
네. 예린이.
아, 예린이, 어, 내, 내가 행복하네. 어, 인형이 움직인다고.
어,
음, 예린이, 또 직캠으로 보자.
네.
어, 직캠이 좋겠다. 이거 직캠.
좋다.
음. 아, 근데 이건 약간 근데 좀 틀리다. 약간 이제, 어, 예, 이거 화질이 틀리네. 어, 화질이 틀려. 어, 어휴, 네, 화질이 또, 어.
와우, 와우, 와우. 어, 진짜. 어, 야우.
자, 어, 자, 어, 팔 초 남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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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야, 이십 초가 진짜.
아이고.
와, 케이티엑스급이네.
어. 자, 그럼 고를 시간입니다. 어, 프로미스 나인의 송하영님과 레드벨벳 예린님 선택해 보시죠.
음, 송하영님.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뭐 올릴 때 됐어.
그치, 그치. 와우. 자, 우리 네이처 유채님, 그리고 로시님도 한번 또 직캠 봐야죠.
네, 유치. 네.
어, 네이처 유, 어, 직캠.
네이처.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이제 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근데 좀 어둡네요. 좀 약간, 어, 뭐야, 뭐야. 자, 어, 뭐지, 누구예요?
잠깐만요. 자, 아, 매력 삼, 삼 점 상승.
아, 자, 사, 어, <laughs> 삼, 삼 점 상승, 삼 점 상승, 어, 삼 점 상승.
어, 네. 삼 점 상승했어요. 네, 삼 점. 삼 점 상승. 네.
어, 오케이.
음.
자, 어, 자, 자, 좋았어.
와우, 와우. 빡세다.
자, 사, 차, 차, 자, 자, 이제 구 초.
음. 캬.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따.
와, 씨.
굉장하시네.
매력 삼 점 상승하셨다고.
굉장하셔요.
어.
어.
자, 좋습니다. 우리 로시님, 어, 로시님 한번 보죠. 로시님. 어, 뭐야, 로시님.
와우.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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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똑같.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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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 어이. 오케이. 옳지.
아, 근데 제가 간과, 간과하고 있었던 게 있어요.
네네네네.
제 귀에 이어폰을 안 끼고 있었어요.
어.
<laughs> 그, 아, 목소리 듣고 싶은데.
<laughs> 지가, 지가 계속, 오, 오. 지가, 지가, 지가 목소리 듣고 싶다고 했는데, 결국엔 목소리는 못 듣고 끝났습니다.
네. 에, 천사 같은 몸짓만, 네.
와, 좋아요.
아씨.
자, 어, 골라주시죠.
네. 음.
유채님, 로시님.
아. 저 로, 로시님.
그 로시님.
음.
자, 결승은 삼십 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미스 나인의 송하영님, 어, 그리고 로시님, 프로미스 나인의, 어, <laughs>
그녀들의 목소리. 근데 내가 뭐라고, <laughs> 진짜. 아, 제가 뭐라고.
어, 프로미스 나인의 그 송하영님 한번 또 직캠, 음, 이거 이러, 이렇게 해서, 네, 이 멍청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좋아.
아, 아니, 잘 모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꽂아야 돼. 이렇게. 처음에 원래 좀 어려워. 이렇게.
아.
<laughs> 미안, 미안. 자, 집중해서. 어.
아, 때릴 뻔했.
<laughs> 아, 어, <laughs> 개웃.
<laughs> 어, 네.
아, 아, 네. 어, 우리 또 이거는 이제 그 다시 만난 세계 이거네요.
후.
음.
네.
어, 어, 뭐야, 이분이야? 아, 아니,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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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이에요.
이분이네. 이 분 사십 초 발차기 부분.
네.
<laughs> 아, 네, 그분.
<laughs> 이 분 사십 초 맞아?
아, 네.
야, 이 분 사십 초 누른다. 이 분 사십 초.
네, 네, 네. 아씨, 다시 불러야 돼.
네. <laughs>
네, 네, 찹니다.
자, 원, 투, 쓰리, 가자! 자!
아직구나, 아직구나. 아, 네, 이 정도 아쉽다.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네네네, 여기까지. 좋습니다. 또, 로시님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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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시님 조 직캠.
아쉽네요. 네. 네, 러시.
어, 로시님 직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니네 되게 재밌어 한다. 아니, 채팅창 지금, 아니, 사람들이 안 나가네. 원래 나갈 때 됐거든? 어, 안 나가네. 자, 이걸로 보도록 하죠.
아, 아, 네.
네네. 음, 와.
와우, 아까 그, 그거네요.
음, 다른, 음.
와.
와, 이건 좀 멀리서 찍었는데도, 음,
오, 그치. 아, 이 노래구나.
어, 어,
현우가 이거 그 노래야. 우리 그 술집에서 그 큰 스크린 나오는 술집에서.
어, 맞네.
어어어, 그 노래.
<clears throat> 난 몰랐어. 여기까지 삼십 초에.
아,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 두 분 다, 어, 그, 이제, 그 이상형에 가까워요.
응.
되게. 어, 되게, 되게 이제 갱욱이의 이상형에 가까워. 음, 갱욱이 이상형에 가까운, 음, 그런 두 분이라는 <clears throat> 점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약간 동글동글하고 약간 귀염상을 좋아해. 구십칠 년생과 구십구 년생의 싸움이래요. <clears throat> 너 나쁜 새끼. 어, 아니, 아니.
어, 잠깐만, 스무 살이 너무, 아, 다행이다.
어,
아, 네.
그쵸, 그쵸.
어, 큰일 날 뻔했네.
음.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어, 뽀현욱의 또 상상마당 한번 가야 하지.
긴장된다.
어, 우리 또 갱욱이 너가, 음, 어, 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속으로 생각할까요?
어, 뽀현욱의 상상마당. 눈을 감으세요. 음.
비지엠.
네, 비지엠. 네, 비지엠 또 틀어드립니다. 좀 잔잔하게, 어, 잔잔하게 제가 틀어드릴게요. 잔잔. 어, 좀 감동적인 비지엠. 잠시만요, 여러분들. 좀 감동적인 비지엠 잠깐 틀 테니까.
그, 그, 당신 자주 듣는 I Believe 이렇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음, 자, <laughs> 열심히 수업을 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시간을 봤더니 새벽 한 시. 학원 문을 나와서 천천히 앞을 걸어가는데 저 편의점 앞에 그녀가 손을 흔듭니다. 자기야! 그는 누구일까요? 아, 잠깐, 잠깐. 그는, 그는 누구일까요? 자, 그는, 그녀는, 아, 저, 자, 그건, 그는 누구일까요, 이 자식아?
자기야, 나 좀만 더. 잠깐만. 너무 행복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자, 어, 그래서 자기야에서, 어, 어, <laughs> 옷차림새.
옷, 옷차림새, 옷차림새, 옷차림새.
자, 옷차림새는, 옷차림새는 되게 그, 뭐, 어떻게 해야 돼? 옷차림새는 내가 봤을 때 그 얌전한, 어, 네, 나풀거리는 원피스, 꽃무늬가 살짝 이렇게, 어, <laughs> 어, 들어간, 음, 그런 아주 그 나풀거리는 원피스를 입고, 어, 아주 콩콩 뛰어옵니다.
나풀거리는 원피스. 어, 젠장, 어, 네, 어, 어, 상상을 또, 어, 네. 음.
어, 좋습니다.
<laughs>
과연 그녀는 누굴까요?
저는요, 로시님.
네.
<laughs> 아,
별풍선 마흔일곱 개
사십칠 개 감사합니다.
로시님.
저기요 쌀풍 남은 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알아요.
아, 로시님이었네.
로시님, 네, 로시님 너무, 어우, 어우, 대단하시네요.
어. 두 분 다 귀에서 열난다고. 아, 우리 킴소 누나 들어가세요.
오, 네, 어우,
네네. 아니, 근데 지금 생각을 하는데, 어, 약간 되게 설레네.
음, 어, 괜찮네, 좋네.
어, 어, 되게 설렘설렘 있네.
음,
음, 여러분 어떠셨어요? 에, 일단 로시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한다는 거지, 일단.
음, 네, 땡글땡글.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로시님 같은 스타일.
네.
자, 확인했습니다. 일단 다음번에 자, 연애시키기 컨텐츠. 제 친구 또 그 지금 연애 안 한 지가 얼마나 됐죠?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끝이!
네네네.
연예인 사기라고. <laughs> 아, 음,
네네네네. 아, 그냥, 그냥, 어, 너의 스타일을 알고 싶어가지고, 이제, 어, 갱욱 탐구 생활, 어, 갱욱 탐구 생활 한 거지.
그냥 음식 사진 보여주고 안 먹여줬네?
어, 어, 그치, 그치. <laughs> 아, 로시님 같은 경우에 근데 진짜 내가 너한테 뭐 소개를 시켜줄 수가 없어.
아, 음, 네.
<laughs> 모르는 사람이거든. 아예 본 적이 없고, 그냥, 그냥 열심히 멀리서 그 크리에이터의 입장에서라든지 그냥 뭐 그런 느낌으로 그냥 아티스트를 그냥 좋아하는 그런, 나도 이제 로시님 좋아하거든.
음, 음, 음.
음, 그냥 그 정도.
에어컨 좀 킵시다.
<laughs> 어, 아무튼 뭐 로시님, 음, 아무튼 로시님의 이제 그 스타일이시라고, 음, 음, 마, 마이크 올린다고 죄송합니다.
좋네. 에휴,
어, 현실판 약간 <clears throat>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라고 알아주시면 되고, 이제 그 이제 이 탄으로 해서 오늘은 좀 늦었으니까 시간이 이 탄으로 해가지고 이제 합시다.
에휴, 음.
진짜로 약간 이상형 월드컵 이제로 이제 사람들이 알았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저랑 대화가 가능하신 분들로.
그래가지고 전화데이트 해가지고 친구한테 어, 이상형 그러니까 혹시 뭐 마음에 드시거나 아니면은 대화를 해보고 싶다 이런 사람들 이제 전화데이트 신청을 할 거 아니야.
네. 네네.
그럼 이제 어 그럼 이제 또 어 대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 친구랑 이제 또 그 또 이렇게 어 합격하신 분들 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너무 좋다. 음. 제가 합격을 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해서 음 아무튼 그렇게 한번 나중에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합격이라 오 합격은 자식이 어 아니 아니 어 아무튼 네 좋네요.
<laughs> 어.
혹시 근데 만약에 비제이 그 뭐 비제이나 뭐 아이돌이 아니고 그냥 이제 정말 객관적으로 너의 이상형 있어?
네. 네네.
진짜 객관적인 이상형?
객관적인 이상형 그냥 강아지상에 아까 똑같아요.
응.
동글동글하고 어, 장래희망 확실하고 내가 미래 자기발전적인 사람이고 취미는 십자수 정도 떠줘야 돼요.
동글동글하고. <laughs>
그리고 국제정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부동산 투자 잘하니까 그런 거 잘 알고 정, 정치 성향은 중도 중도 네, 중도 항상 중도여야 되고 뭐 이제 악기 정도는 플룻 플룻 피아노는 안 돼요.
어, 아, 중도, 중도? 오케이. 또, 또, 또. 어.
피아노는 아무나 다 하니까 플룻 정도 다뤄줘야 되고 옷은 아까 제가 그 말씀드렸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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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리고, 음.
꽃무늬 원피스가 어울려야 되는데 아까 자기야 했을 때 여기 땀이 있으면 안 돼요.
어, 맞지. 어,
<laughs> 되게 옅은 소재, 코튼 소재가 폴리 폴리 폴리에스테르이기 때문에 여기 땀이 잘 배요.
<laughs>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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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래서 그렇게 어 그렇게 하는 네, 네, 땀이 없는 사람.
땀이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땀이 좀 없는 사람으로서, 어, 아주 재미가 있군요.
네, 네, 그 정도.
음, 재밌었어요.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면 네,
어, 옷감까지 신경 써. 왜, 되게 또, 역시, 어, 진짜 다음번에 같이 진짜 이거 컨텐츠 하면 진짜 재밌겠다.
좀 신경 써줘야죠.
이거 하자.
아, 예, 그래.
갱옥이, 갱옥이 이거 하는 컨텐츠 해가지고.
그냥 혼자 살라고. <laughs> 마상, <laughs> 막 되게 시- 마상이
어, 아니, 지금, 지금, 어, 너무 제, 남편한테 비밀로 해달라. 아, 어, 디테일하네.
어, 어, 네.
어, 재밌겠다. 아, 열 개 감사합니다. 우리 이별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재밌다. 근데 진짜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근데 사실 오늘도 일, 이- 이제 수업 오늘 몇 개 있었어?
오늘 설명회 하나랑 과외 하나 있었는데 과외 아이가 아팠어요.
아, 아, 그래서 일찍, 일찍 인천 왔다며?
일찍 어, 일찍 인천 왔어요. 그래서
근데 왜 오늘은 이제 오 대오 가르마 왜 한 거야?
원래 요새 이러고 다녀요. 원래 요새 왁스 안 바른 상태.
아,
근데 또 방송 나오니까 좀 그지같이 하고 나오면 당, <laughs> 당신이 창피하잖아요.
오 대오. 어, 오 대오.
<laughs> 친구인데 그래도 어, 수염 덕두르게서 나오면은 좀 창피하니까 어떡하겠어.
아, 맞지, 맞지, 맞지. 아, 근데 진짜 뭐 또, 또 되게 잘해요. 에, 진짜 <clears throat> 선생님들한테 되게 잘하고, 그리고 이제 뭐 친구들한테도 되게 잘하고, 뭐 그냥 그 수업도 진짜 잘하더라고.
응.
그래서 이번에 보셨죠? 막 오구오구 할 때 막 애기 애들한테 다 해가지고 막 리액션 하게 하고. 그 그럼 개욱이 진짜 완전 엄청나게 발전을 엄청 많이 해서 저랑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계속 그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아요. 원래 맨 처음에 저희가 그 맨 처음에 알았을 때는 그냥 학생이었거든. 학생 이제 학생이고 이제 학교 졸업해가지고 뭐 그냥 막 어 그러고 친해졌는데 그때는 사실 저도 아무것도 없었고 이제 개욱이도 아무것도 없었을 때 진짜 아예 영이었어.
응.
정말 백 원도 안 뭐 백 원 이백 원 그런 게 아니야. 진짜 완전 영이었어. 뭐 모아놓은 돈 하나도 없었고 어 그냥 학생이고 뭐 앞으로 뭘 해야 되지 약간 그런 시점이었는데 서로 갑자기 뭐 대학원 들어가고 뭐 저는 저희 되게 많이 놀았거든요. 술 진짜 술을 좋아 둘이 서로 술을 좋아해서 <clears throat> 웃겨서 컴퓨터 쾅쾅 치면서 편집했다고. 아 진짜 학생들 사이에서 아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누군가 했다고. 무슨 소리?
이런 내 맘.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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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 나 이거 아직도 기억해요.
음, 난 까먹었 뭐였지?
응.
어, 아 우리 풍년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술을 오랜만에 술 먹방을 좀 하려고 하는데 예. 여기서 하, 여기서 할까 아니면은 나가서 여러분 어떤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또 이제 약간 저희들의 그런 뭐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여담, 그러니까 브이로그 술 먹.
음. 아 원래 십일월에 십일월에 원래 하려고 그랬거든요.
어.
뭘 하려고 그랬냐면 십일월에 여행을 가려고 했어. 십일월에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어 그 시간이 좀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아마 못 갈 것 같더라고요. 원래 제가 그래서 혼자라도 가야 되겠다 했는데 집에서가 좋긴 하다고. 그러면
어, 근데 약간 집에서 먹을 거면 그 허리 받침 있는 의자가 있어요.
음. 아, 그럼 그렇지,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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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적어줄게.
어, 이거, 이거 포장마차 의자여서. 포장마차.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분위기가 딱 좋은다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오늘 재밌었 재밌었죠. 방송 재밌었다. 음. 개혁이 말 진짜 잘한다니까요. 음. <clears throat> 저 멘트 뺏어가고 싶다. 말 진짜 잘해. 여기서 하- 해달라고. 그럼 소주를 먹을까요? 양주를 먹을까요? 소맥을 먹을까요? 딱 우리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씩만 털까? 어, 저희 항상 그렇게 먹거든요.
소맥을 먹어. 소주? 소맥? 소맥? 진로 is back?
진로 이스백 좋죠.
진로 is back 좋지. 전 이미 좀 마셔서 좋- 어, 뭐야? 마셨어? 소맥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Come to the back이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그러면 술 먹방
사와야 되나요?
친구랑 어, 내가 사, 사올게.
내가 사올게요.
아니야, 아니야.
비제이님이 가시면 어떡해요?
그러면 제, 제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내가 사올게요. 안주를 시켜주세요.
오. 아. <laughs>
<laughs> 아니, 술은 만 원밖에 안 해요. 안주 참치회 대, 대뱃살 대뱃살로 시켜주세요.
아. 아. 이 새끼.
네, 대뱃살 시켜주세요.
아. 아, 좋습니다.